요셉은 이 해석의 능력을 가지고 반전 드라마를 이끌어낼 수 있었는데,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해석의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까? 요셉이 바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일을 속히 행하기 전에 바로에게 보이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해석의 능력을 가지는 법, 이것이 오해가 될 수 있어요. 해석의 능력은 내가 가지는 게 아닙니다. 왜 내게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해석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여주신 거니까. 그러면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 하나님이 가진 해석을 내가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해석의 능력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의 능력을 가지려면 우리가 이런 사람이 돼야 되는 겁니다. 삼십구 절이죠. 요셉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려라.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바로의 말이지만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순간 이방인의 입을 통해서 요셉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보이신다는 거죠. 요셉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은 자가 없다. 요셉은 어떤 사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람. 왜? 준비하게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람이 되느냐? 삼십팔 절이요. 역시 이것도 바로의 말이거든요. 이방인의 입을 통해서 인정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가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그 이방인들조차도 인정하는 게 뭐예요? 요셉은 어떤 사람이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고, 요셉은 어떤 사람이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람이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너희도 하나님이 보여주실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그러면 하나님이 보여주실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성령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돼야죠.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계셔야 합니다. 그 성령께서 여러분을 이끌어 가셔야 되고, 보여줄 것이 있을 때 보여주실 수 있어야 되고, 해석해야 될 것이 있을 때 해석할 수 있게 해야 되고, 대처 방안이 필요할 때 어떻게 내가 그것에 반응해서 행동해야 될지를 성령께서 끌어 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성령에 감동되는 사람이 되는가? 요셉이 누구와 동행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는 것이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죠. 요셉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했을까요? 그의 삶은 기도하는 삶이었겠죠. 기도밖에 없는 겁니다. 기도하는 만큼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만큼 여러분이 성령의 감동을 입는 사람이 되는 거고 기도하는 만큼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되어서 반전 인생을 만들어내고 나를 통해서 정말 한 나라도 구원하는, 세계도 구원하는 그런 요셉과도 같은 그런 역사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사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